안녕하세요. 시작좋은티비 사당동 공인중개사 이승주입니다. 자, 오늘 주제는 이제 썸네일 보셨겠지만 임대인분들을 위한 팁이기도 하고, 음, 임차인분들도 보시면 좋으실 거예요. 그리고 임차인들의 궁극적인 꿈은 나중에 임대인이기 때문에 지금 미리 봐두시면 좋겠죠. 그럼 지금부터 임대인분들이 알아두셨으면 좋을 공실률을 줄이는 방법들 몇 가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끝에 음, 꿀팁 더 넣을 거니까요. 잘 봐주시고요. 그럼 영상 잘 시청해주세요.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는요, 어, 임대인분들이 그냥 수리를 하나도 보지 않고 그냥 시세대로 놓거나 아니면 시세보다 좀 저렴한 대신에 수리를 안 보고 그냥 놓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반대로 수리를 아주 조금만 소액으로 들이시고, 어, 수리를 본 대신에 월세를 조금 높이시거나 어, 그러는 분들도 반면에 많은데요. 이 둘의 차이가 가장 극명하게 드러나는 게 또 공실률의 차이예요. 왜냐면 중개사 입장에서도 손님께 집을 보여줄 때 금액 오만 원, 십만 원 월세 차이가 나더라도 손님들이 시각적으로 처음에 보는 효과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인테리어적으로 조명이나 아니면은 입구 쪽에 뭐 방향제, 다이소에서 파는 천 원, 이천 원짜리 방향제를 놓거나 조화 같은 거 있죠. 생활을 관리하시기 힘들면은 조화 같은 걸 곳곳에 한두 개만 놔도 새 집처럼 보이고 되게 인테리어가 잘 된 집처럼 보여요. 특히 조명 같은 거는 소액으로 집 전체의 분위기나 인테리어를 바꿀 수 있는 어, 그런 가장 극대화시킬 수 있는 아이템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임대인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방법 한 가지는 아주 소액을 조금만 들이시더라도 집에, 음, 내부 공사까지는 안 하더라도 그런 인테리어적인 부분을 조금 신경 쓰셨으면 한다는 겁니다. 책에서도 아마 재테크 책이나 부동산 관련 책에서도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많이 나와 있을 내용인데요. 이 내용이 정말 효과가 좋습니다. 제가 중개사 입장에서 실제 집을 보여주러 갈 때도, 어, 이런 부분들을 많이 느낄 수 있고 실질적으로 그쪽이 계약률이 훨씬 더 커집니다. 그럼 결과적으로 이 말은 즉 공실률이 낮아진다는 말과 같겠죠. 자, 두 번째로는요, 외관 관리가 중요하다는 건데요. 어, 물론 벽에 뭐 이렇게 페인트 칠을 매번 하고 리모델링을 하시라는 얘기가 아니고요. 예를 들면 어, 지리적인 조건을 조금 단점들을 장점화 시킬 수 있는, 어, 방법들이 있다는 건데요. 예를 들면은 반지하인데, 음, 앞에 조금만 콘크리트, 시멘트 이제 공간 여유가 있는 거예요. 뭐 한두 평 정도 창고처럼 쓸 수 있는 복도식 그런 공간이 있다면 그쪽을 조경을 하거나 아니면은 나무 같은 걸로 이제 벽 인테리어를 해 놓으셔가지고 되게 전원주택이나 단독주택 같은 담벼락집 같은 집을 만들어 놓으시면은 입구에서부터 반지하에, 어, 그런 안 좋은 이미지가 상쇄되면서 굉장히 큰 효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실질적으로 책에서도 많이 나온 얘기고, 이것도 제가 경험한 바로 지금 반지하를 예를 들었지만은, 아니면은 임대인분들, 이 영상을 보시는 임대인분들께서도 본인이 갖고 계신 부동산에 어떤 단점들이 있다고 아실 거잖아요. 그, 그런 그 부동산의 단점을 어, 상쇄시킬 수 있거나 장점화 시킬 수 있는 음, 방법들을 좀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얘는 반지하가 가장 기피하는 대상이기 때문에 반지하를 제가 예를 들었는데요. 어, 이것도 어떻게 보면 집을 보여주는 것도 마케팅이고 전략이기 때문에 그런 식의 방법들을 다채롭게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즉, 외관 관리가 중요하다라는 게 큰 바운더리 안에서 본인이 갖고 계시는 어, 부동산의 단점을 상쇄시킬 수 있을 만한 무언가를 찾아보시라는 게 두 번째입니다. 자, 세 번째로는요, 부동산에 집 내놓으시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공실률을 줄이려면 부동산에서 거래를 많이 해주니까 저는 정답은 없는데요. 먼저 첫 번째는 자기가 이제 거래하는 부동산이 있거나 아니면 본인이 거래하시는 데 중에 마음에 드시는 데들이 이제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한 군데에만 전속으로 내놓으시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기한을 주세요. 내가 사장님한테만 맡기고 딴 데 안 놓을 테니까 이, 이 기간 안에 좀 빼야 되니까 꼭 좀 빼주세요 라고 말씀해 보세요. 그러면은 저 같은 경우도 그렇게 하시는, 의뢰하시는 분이 있으면은 정말 신경을 많이 쓰게 되고 책임감이 엄청나게 주어지거든요. 그리고 그렇게 내놓으신 다음에 주기적으로 한 번씩 통화도 해주세요. 어, 보러 오시는 사람이 아직 없나요? 그렇게, 그런 식으로 반대로 압박을 조금씩 주시는 겁니다. 그런 방법이 있고요. 그 아예 반대 방법이 있어요. 아예 동네 물건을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 말이 뭐냐면은 곳곳에 부동산마다 그냥 다 내놓는 거예요. 근데 이제 제가 추천하지 않는 방법은 문자 같은 걸로 이렇게 복사 붙여놓고 해서 단체로 보내는 거는 저 같은 경우나 제 주변에서도 봐도 그 문자 보고 그냥 물건 접수는 하지만은 크게 신경 쓰진 않거든요. 물론 빠지긴 빠져요. 근데 제 입장에서는 성향 차이인데요. 그러니까 제가 두 가지를 말씀드릴 테니까 두 가지 중에 맞는 걸 선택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요약을 하면 한 군데만 줘서 책임감을 준 다음에 한, 한 군데랑만 좀 지속적인 관계를 유지하면서 음, 좀 이렇게 맨투맨으로 응대하는 식의 방법도 좋고, 두 번째로는 완전 그 반대로 여러 군데 내놔서 어느 쪽이 빨리 빼든 그냥 최대한 빨리 뺄 수 있게 내놓으시는 방법, 두 가지 있다는 겁니다. 그 두 가지 중에 취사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네 번째로 어, 이거는 공실률을 좀 줄이는 방법, 또 좋은 방법 중에 하나인데요. 뭐냐면 기존에 살고 계시는 세입자가 계시다면 어, 나가시기 전에 뭔가 한번 물어보세요. 나가실 거예요? 라고 묻지 마시고 같은 질문인데도 더 계실 거죠? 라고 질문하시면서 이 집의 단점이 뭐였나요? 안 좋은 점이 뭐였나요? 라고 해서 그거를 좀 보완해주면 더 살 의향이 있느냐? 라고 물어보시고, 어, 굳이 공실을 안 만들어도 되는 집이라면 세입자를 그냥 유지시키면서, 참고적으로 정말 이 사람은 나갔으면 좋겠다는 사람은 예외고요. 음, 반대로 세입자도 임대인이 정말 싫다고 하면 어떻게 해서든 나가겠죠. 하지만 그게 아닌 경우에 인간 대 인간으로 어, 인성적인 측면을 지금 배제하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럴 때 음, 뭐 이런 부분만 조금 손봐주면은 좋겠다라고 했을 때 그냥 손을 봐주고 계속 살게 해주는 방법도 있, 있고요. 왜냐하면 그게 더 좋은 게 세입자를 맞추고 또 이것저것, 이것저것 뭐 말, 말해주고 손님 보여주고 그것도 일이고 중개 수수료나 이런 추가적인 부분도 또 도배장판도 계속 월세 같은 경우는 갈아줘야 되니까 그런 부분도 일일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하나의 방법이다. 어, 세입자를 웬만하면 기존 세입자를 쭉 유지할 수 있게 또 두는 것도 방법이다라는 게 음, 네 번째입니다. 다섯 번째는 시세를 정확하게 적정가를 파악하시고 내놓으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집이 너무 좋다고, 집이 신축이고 막 인테리어가 너무 잘 돼 있다고, 예를 들면 시세가 뭐 한 일억인데 일억 오천, 이억에 놓는다? 그럼 사람들도 시세를 보고 오기 때문에 안 고릅니다. 시세보다 조금 비싸게 받는 대신에 이런저런 어드밴티지를 준다면 구입할 수 있고 그 상품을 취사 선택할 수 있도록 중개사도 어필을 할 수 있겠지만, 만약에 터무니없는 가격을 놓는다면 중개사도 가운데서 되게 불편하고 어, 브리핑하기 힘듭니다. 그러니까 시세를 어느 정도는 좀 파악하시고 집을 내놓으셔라. 대신에 up and down을 하심에 있어서는 신축이고 좀 강점이 있다라고 하면 조금 더 내놓으실 수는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럼 그 다음에는 부동산에 내놓을 때 최대한 상세하게 이것저것 요건을 적으신 다음에 알려주시는 게 좋아요. 보면은 가끔 임대를 많이 내놓으신 분들 보면은 물건을 아예 그냥 복사해가지고 한 장에 보증금, 뭐 임대 현황, 뭐 공실, 몇 층, 뭐 관리비, 층수, 면적, 아주 상세하게 주차 가능 여부, 대출 가능 여부, 보증금 한도 얼마까지 해주는지 이런 것까지 다 적어서 종이로 부동산들을 뿌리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 공통점은 공실이 거의 안 납니다. 공실 나도 전화 며칠 있다 하잖아요. 바로 다른 부동산에 빼 있어요. 그런데 이유가 있겠죠. 바로 여러 번 통화하시기 번거롭지 않게 그냥 한, 한 장을 원본을 종이를 자세하게 만드신 다음에 그걸 사진으로 보내주시거나 아니면 여러 부동산들, 주변 부동산들을 돌아다니시면서 그렇게 종이를 주시면 굳이 여러 번 통화할 필요 없이도 그 내역을 알고 계시기 때문에 부동산들도 매물장을 접수하기 굉장히 편합니다. 한마디로 요약하면 부동산의 정보를 정확하게 적으셔서 알려주셔라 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 팁은요. 전화번호부에 개인적으로 부동산인을 저장하실 때 등급을 약간 매기시거나 순번을 매기시거나 이런 식으로 본인만의 기준으로 정리해 놓으시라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숫자를 예를 들게요. 이 부동산은 정말 마음에 들고 잘한다, 나랑 오래 할 거다 라는 분은 일, 별로다 그러면 삼, 뭐 보통이다, 뭐 그냥 가끔씩 내놔야지 이, 이런 식으로 순위를 정하셔서 나중에 전화번호부를 찾을 때 일 치면 그 부동산 나오겠죠. 그쪽에 먼저 뿌리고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저랑 거래를 했던 부동산이고 여긴 괜찮았다라고 하시면 예를 들면은 뭐 A 이런 식으로 에이비씨 등급을 분류해서 어 나중에 전화번호부를 찾을 때 그 부동산을 한 번에 찾을 수 있게, 그리고 그 부동산도 알아요. 임대인분이 날 신경을 쓰고 좋아하는구나 라는 걸 알기 때문에 어 서로 다 좋은 효과로 윈윈을 할 수 있고 어 좋은 에너지가 계속 시너지가 나기 때문에 그런 데들은 계속 쭉 갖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 자, 끝으로 어 제가 꿀팁 세 가지를 추가할 건데요. 먼저 첫 번째는요, 계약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공시를 안 남기는 것도 중요하지만 계약하는 중에 분쟁이 없어야 되겠죠. 그러려면 우리가 많이 하는 게 뭐겠어요? 특약입니다. 특약 조건에 임대를 놓으시면서 시행착오들이 생기고 내가 이런 거 꼭 넣었으면 하는 것들을 평소에 메모해 두셨다가 계약할 때마다 이 특약은 꼭 넣어라. 어, 집에 이런 부분은 평소에 클레임이 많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확실히 고지하고 나중에 이거에 대해서 문제를 삼지 않는 조건으로 들어간다 라는 식의 특약을 꼭 넣으셔서 추후 분쟁이나 사고를 예방하시는 게 가장 안전하고 좋습니다. 무조건 막 받고 막 드리고 공실 없는 것도 중요하지만 살면서 부딪히고 힘든 게 훨씬 힘들겠죠. 그럴 바에는 특약으로, 음, 그리고 계약을 쓸 때 여러 가지 분쟁사항을 예방할 수 있는 조건들을 평소에 잘 메모해 두셨다가 그런 것들을 달거나, 자주 거래하는 부동산들은 이미 폼이 다 있어요. 그런 데서들은 그래서 사모님 이렇게 하시죠? 사장님 이런 특약 좋아하시죠? 이렇게 넣어드리죠? 이렇게 물어볼 겁니다. 그럼 그걸 꼬박꼬박 기재하셔서 사고나 분쟁을 예방하시는 게 좋고요. 두 번째로는 만약에 집이 공실이 됐어요. 그러면 신발 신고 들어가는 경우들도 많잖아요. 청소를 해놨는데. 그럴 때는 말이 필요 없는 게 딱 하나 있어요. 뭐냐면 입구에 슬리퍼를 한 두 개 정도 놓으시고 에이포 용지에다 신발 벗고 들어가세요 라고 에이포 용지 하나 해놔 보세요. 그러면은 어떤 부동산도 어떤 손님도 그걸 보고 신발을 신고 들어가지 않습니다. 네, 그러면은 미친놈입니다. 신발 벗고 들어가세요 라고 해놓으시면은 집이 되게 깔끔하고 관리가 잘 된 이미지를 받을 뿐더러 세입자 들어오실 분들도 어, 이 집은 되게 주인분이 디테일하시구나 라는 걸 느낄 수 있거든요. 물론 집이 깨끗한 건 덤이겠죠. 그 두 번째 팁입니다. 이거 되게 유용한 팁이고요. 꿀팁입니다. 자, 그 다음에 끝으로 세 번째는요, 사소한 어, 불만사항 같은 거는 들어주고, 왜냐면 웬만하면은 계약을 연장시키는 게 공실을 예방하는, 공실률을 낮추기도 하지만 공실을 예방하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이 세 가지 꼭 꿀팁이니까 알아두시고요. 네, 오늘도 제 영상 어, 유익하셨나요? 어, 유익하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열심히 준비하고 찍었는데요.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어, 앞서서 어, 공실률을 줄이는 방법 한 일곱 가지 정도 제가 설명해 드렸고, 그 다음에 어, 꿀팁 또 세 가지 추가적으로 설명드렸는데요. 이 내용 총 열 가지 정도 잘 보셨다가 추후에 어, 임대를 하시게 될 때, 임대를 놓으실 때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임차인 분들도 이 내용들을 알고 계시면 유비무환적인 성-, 느낌으로 알고 계시면 참 좋을 것 같고요. 물론 임차인, 임대인 모두가 별 문제 없이 융화롭게 어, 지내면 좋겠지만은 그게 안 될 경우도 사실 많아요. 실무에서는 부딪히고 싸우고 이런 부분도 사실 많이 있고 중개사가 좀 힘들 때도 많은데, 그래서 이 정도를 하시면 음, 서로가 되게 좋은 입장이 될 것 같고요. 사실 이상적인 얘기일 수도 있지만 이런 내용들을 알고 있는 것과 모르는 게 또 다르기 때문에 오늘 좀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네, 이상이고요. 오늘 시청 잘 해주셔서 감사하고 끝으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